내게 발길이 걷는 대로 사랑 너무 어려워 그만큼 할 수 있는 것 함께 잡은 손을 나 놓치지 않을래. 도망치지 않을래. 떠날 거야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해 기다릴게. 언제나 어디서나 꿈을 응원할게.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한 이 노래를 언제나 어디서든 나와 함께 해줘.
떠날 거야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해 기다릴게. 언제나 어디서나 꿈을 응원할게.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한 이 노래를 언제나 어디서든 나와 함께 해줘. 어디서든 나 함께 해줘.
인생 뭐 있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그냥 즐겨 그대의 발길이 닿는 대로. 사랑 너무 어려워 그만큼 할 수 있는 것 함께 잡은 이 손을 난 놓치지 않을래. 도망치지 않을래. 떠날 거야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해 기다릴게. 언제나 어디서나 꿈을 응원할게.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너를 위한 이 노래를 언제나 어디서든 나와 함께 해줘.
떠날 거야 뜻하게 가게 너를 위해 기다릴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릴 응원할게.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공연은요, 여러분들 원래 내 목소리 이럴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자, 오늘 보신 공연을 여러분들 예매실에 가시면 공연 후기를 남기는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의 진심 어린 후기 정성스럽게 남겨주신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한 각종 SNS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네. 한 하시네요. 네. 여러분들 소지하신 티켓을요, 인증샷을 찍으신 다음에 똔똔 최고, 똔똔 졸기, 님만해민 게스트하우스 뭐 요딴 거를 해시태그 걸어서 사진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 드려요. 근데 요즘 스토리를 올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 저희가 선물을 드릴 수가 없어요. 피드백 작전해 주셔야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저희 배우들과 무대에서 포토타임이 마련되어 있어요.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잠깐만 기다리시면 저희 스텝이 도와드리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뭐 니까 것들과 죽어도 사진 따위는 찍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들어오신 이거를 그대로 나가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희 님만해민 게스트하우스가 이곳 선돌극장에서 4월 5일까지 공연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한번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소지하신 티켓은요, 아무데나 막 버리지 마시고요. 기왕이면 사람이 많은 강남이나 홍대 쪽에 좀 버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안녕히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배우로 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님만해민 게스트 감사합니다.
นิมมันเฮมินเกสต์เฮาส์ความฝันที่ซ่อนอยู่ในทะเลสีคราม